안녕하세요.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농업인 등록용 농지 삼백팔십육 평 답 광주광역시 남구 월성동 월성교회 앞에 있는 지금 도면에서 보는 양면이 도로에 접해져 있는 사 미터 도로에 접해져 있는 농로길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지금은 추수전에 황금물결의 벼농사의 모습이 되겠고, 지금 보시는 도로변이 사 미터 쪽 도로가 되겠고, 이곳은 대촌 에너지밸리 공단 바로 근접에 있는 그런 대지동 마을과의 경계선상의 앞쪽에 있는 장래 투자용 또는 농영 경영체 등록용 또 농협 조합원 등록용으로 최고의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상세한 것은 아래 물건번호를 클릭하시면 가격 및 상세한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